자, 그런데 십삼 절에는 이제 교회를 세운다고 말할 때 그럼 궁극적인 목표, 어디까지 세워져야 되는가? 그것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게 이제 궁극적인 목표인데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돼요. 믿음과 아는 것, 예. 믿음과 지식의 일치이겠죠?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 고백과 우리가 실제 경험하고 있는, 어, 삶의 모습이 일치돼야 돼요. 여기서 아는 것이라고 말할 때는 단순히 지식적으로, 어, 아는 것을 성경에서 안다고 말하지 않아요. 경험적으로 아는 거거든요. 관계를 통해서 아는 것이고. 그래서 믿는 것과 아는 것의 일치라고 말할 때는 우리가 신앙 고백하고 있는 믿음과 그리고 세상에서 경험하면서 실천하는, 어, 실제 경험에서 알아가는 것의 일치이죠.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이게 이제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아는 것과, 어, 믿는 것이 일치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 그리스도의 충만에 완전한 상태까지 도달하는 것. 이게 목표죠. 직분자들을 세웠어요. 직분자들이 성도들을 온전하게 해서 봉사하게 함으로 몸된 교회를 세워요. 그리고 그 몸된 교회를 세워갈 때 믿는 것하고 아는 것이 일치가 돼요. 그리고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도달하게 돼요. 네. 이게 이제 우리 기도 제목이고 목표죠. 성숙하게 얼마만큼 예수님의 어, 충만한 데까지, 완전한 상태까지 어, 자라나게 되는 것이죠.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말씀드린 것처럼 어린아이들은 속임수와 유혹에 넘어가기가 쉽고 또 서로 다투고 싸우기가 쉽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되면 안 되는 거죠. 신앙에 있어서는. 자라나야 돼요. 개인도 공동체도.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온갖 세상의 풍조에 흔들리면서 요동하지 않는.
네. 영적인 분별력을 갖춰서 하나님의 말씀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돼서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게까지 우리가 이르게 되는 개인과 공동체의 성숙과 자라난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 저는 십오 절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이게 이제 몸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까지 어, 자라나야 된다. 우리가 십삼 절에서 어, 궁극적인 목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도달하는 것. 그러면 머리 되신 그리스도까지 자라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라고 했는데, 교회를 세우다가 뭐 많은 게 아니라 거기까지 자라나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십오 절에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이게 조건이거든요. 그러니까 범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까지 자라나려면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이거예요. 참된 것을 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요. 어, 정직하게 말한다, 진실을 말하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 교회 안에서 우리가 다 허물이 많잖아요. 완전한 사람이 없어요. 교회도 그래요. 네. 지상에는 완전한 교회가 하나도 없어요. 천상에 있는 교회는 완전하죠. 저 하늘 천국에 있는 교회는 죄도 없고 완전할 거예요. 그러나 지상의 교회는 다 문제가 있고 허물이 있어요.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어떻게 교회가 완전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많은 분들이 한국 교회가 지금 어, 부패했다, 한국 교회가 문제가 많다는 것에 대해서는 다 동의할 것 같아요. 아니야, 한국 교회가 지금 성령 충만하고 아주 건강하고 성경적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을 저는 만나보진 못했어요. 한국 교회가 문제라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성경적인 교회야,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야 하고 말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저는 아니, 자기 교회들이 다 좋은데 한국 교회는 왜 문제일까?
각각의 교회들이 문제가 있으니까 한국교회가 지금 영적인 침체에 빠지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거잖아요. 한국교회는 문제인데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야. 어떻게 그런 말이 성립이 될 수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정말 제가 늘 어, 하는 말인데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그래요, 자꾸. 세상을 변화시켜야 된다. 세상을 변화시켜야 된다. 저는 그건 우리의 목표가 아니다. 우리의 목표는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는 거다. 그게 일 번이어야 된다. 세상은 우리가 변화될 때 변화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실 거다. 우리가 빛이 되면, 우리가 소금이 되면, 우리가 그렇게 짠맛을 어, 강화시키고 밝음을 강화시켜서 성도가 성도답게, 교회가 교회답게 우리를 변화시키면 세상은 변하지 말라 해도 변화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변화시킬 거다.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자신들의 허물을 회개하면서 자기 자신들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않고 자꾸 세상을 변화시키자고 외치니까 세상 사람들이 너나 변화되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우리의 목표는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는 거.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 머리 되신 그리스도까지 자라나려면 뭐 해야 되냐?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말하라는 거예요. 목사님, 이거 우리 교회 문제예요. 진실을 말하라는 거예요. 장로님, 장로님 그거 문제예요. 말하라는 거예요. 참되게 말하라. 참된 것을 하여. 이것은 참된 것을 말하고 행동하고잖아요. 근데 교회 안에서 진실을 말하기가 어려워요. 그쵸? 내가 아 이거 우리 교회 문제라고, 이거 우리 목사님 문제라고, 이거 우리 당회의 문제라고, 우리 여전도회, 남전도회의 문제라고, 우리 청년들의 문제라고 라고 말하면 이게 참된 진실을 말하는 거 좀 위험하잖아요. 상처를 받을 수 있고 갈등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요. 그쵸? 그래서 앞에 뭐가 붙어 있어요? 오직 사랑 안에서.
그러니까 진실을 말하는데 진실은 아프니까 사랑으로 포장해서 말하라는 거예요. 아프지 않게. 정말 사랑하는 마음과 애정을 가지고 우리 교회 이거 회개해야 된다. 그래서 듣는 사람들이 그 말을 고맙게 여기고 듣고 나서 회개하는 마음이 어, 생길 수 있도록. 마치 자기는 의로운데 너희들이 문제야 라고 교만한 태도로 막 정죄하듯이 비난하듯이 이렇게 말하면 듣는 사람들은 그 말에 반발이 생기고 옳은 말이라고 해도 어, 거부감이 들 거잖아요. 아이들에게 부모가 책망할 때도 옳은 말이어도 아이들이 잔소리라고 들어버리면 효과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 말이 틀려서가 아니라 오직 사랑 안에서 욕에 결여되었기 때문이잖아요. 아픈 말일수록 진실을 말해야죠. 뭐 부부관계에도 마찬가지고 모든 관계들은 다 그렇지 않나요? 네, 우리가 다 지상의 어, 교회는 또 지상의 가정은 또 인생들은 허물이 있잖아요. 문제없는 사람이 없어요. 약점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그것을 침묵해버리면, 참된 것을 하여 이걸 안 해버리면, 그거 저는 이제 신발 속에 돌멩이가 들어갔는데 그대로 신고 가는 거하고 똑같다고 보거든요. 신발 안에 돌멩이가 들어왔으면 스탑하고 신발끈 풀어서 신발 벗어서 돌멩이를 제거하고 다시 신발을 고쳐 신고 아프지 않게 걸어야 편하게 걷고 오래 걸을 수 있잖아요. 이게 참된 것을 하여거든요. 돌멩이 제거하기. 근데 그렇게 참된 것을 말하면 상대방이 상처를 받고 갈등이 생기는 게 두려우니까 그냥 참고 돌멩이를 신발 속에 넣고 걸으면 관계가 발전할 수 있겠어요? 머리 대신 그리스도까지 자라날 수 있겠어요? 교회가 세워질 수 있겠냐고요? 부부관계가 발전할 수 있겠느냐고요? 내가 갈등 일으키기 싫으니까 참아버리면 그 부분이 계속 아프게 할 거잖아요. 계속 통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발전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관계가, 사랑의 사귐이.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죠. 왜냐하면 그런 상황을 만날 때마다 마음이 힘들어질 테니까요. 이거 꼭 이렇게 비유할 수도 있어요. 터널 앞에 서 있는 사람들처럼. 이렇게 더 앞으로 가야 되는데 너무 깜깜해. 터널 속으로 들어가자니.
거기에서 막 치고받고 싸워야 되고 갈등이 일어나고 어, 나를 어떻게 볼까? 뭐 너는 뭐 깨끗하냐? 뭐 이런 온갖 비난이 일어날 것도 같고 그렇게 두려우니까 터널 앞에서 밝은 곳에서만 그냥 있는 거예요. 참아버려요. 그러면 앞으로 나갈 수가 없잖아요. 관계가 발전할 수 없단 말이에요. 위험성이 있지만 참된 것을 하여 터널 속 어두운 곳으로 들어가야 돼요. 부부든지 부모 자식 간이든지 교우들이든지 목사와 성도들이든지. 그래서 그 안에서 기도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터널 밖으로 나오면 다시 밝은 곳으로 나오는데 터널에 들어가기 전보다 훨씬 더 발전한 사랑의 사귐의 풍성함을 누리면서 그리스도의 머리 되신 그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더 가까이 자라나게 되죠. 요거예요. 그래서 제가 십오 절이 중요한 것 같다는. 사도 바울은 필드 사역자예요. 뭐 이론적으로 그냥 좋은 말 하는 사람 아니에요. 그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구체적으로 가르쳐주는 그러한 어, 선교사예요. 저는 그것이 십오 절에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교회가 세워지면서 십육 절에 어, 그러한 기능들을 발휘하게 돼요. 예수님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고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이 역사하면서 교회에서 손이 손의 역할, 발이 발의 역할, 입은 입의 역할, 열심히 음식 받아서 씹어가지고 어, 보내면 위장의 역할, 또 뭐 혈관의 역할, 그런 기능들이 다 발휘하면서 점점 점점 우리 몸이 자라나듯이 교회가 뭐 때로는 어, 허물이 있는 그런 어떤 어, 연약한 지체들도 있을 것이고 기능이 약한 지체들도 있을 것이고, 그런데 계속해서 서로서로 도움을 주고 역사하고 해서 강해지고 어, 힘이 붙고 자라나고 세포 분열하면서 점점 점점 장성한 어, 교회가 되겠죠. 네. 개인의 성숙과 공동체적 성숙. 그러면 그 교회에 어떤 사람이 전도되어 들어와도 또 아이들이 태어나서 그 교회에서 주일학교에서 자라날 때 엄청나게 시간 문제거든요. 교회만 교회다워지면 어떤 사람이든지 변화돼요. 그 사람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상처가 회복되고 아픔이 치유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믿는 것과 아는 것이 일치를 이루고 신앙과 공동, 어, 경험이 어, 일치됨을 맞추어가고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자라나고, 그러면 세상에 사탄의 보이스피싱에 속아 넘어가지 않죠. 사탄의 속임수, 세상의 어떤 어, 유혹, 이 세대의 풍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도 여전히 세속적이고 탐욕적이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지를 못하고 이기적이고 어, 정욕적이고, 그래서 예수 믿으나 안 믿으나 똑같아. 안 믿는 사람들로부터 이런 평가받고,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이기적이야. 자기들끼리만 어, 서로 사랑하고, 이런 식으로 코로나 시대에 더더군다나 교회가 안 믿는 사람들로부터 많은 어, 비난을 받고 있잖아요. 이런 면에 있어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정말 기도 제목으로 삼고, 근데 저도 목사지만 어, 좋은 이야기, 칭찬 듣는 이야기는 기분 좋고 책망하는 이야기들은 마음이 좀 무거워지죠. 들을 때 그래요. 근데 정말 목사한테 와가지고 우리 교회 이거 문제 같아요, 목사님. 목사님 이거 이렇게 좀 고쳐야 하지 않을까요? 라고 지적해 주는 분들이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칭찬하는 분들은 어, 없어도 되지만 책망해 주는 분들은 정말 꼭 필요한 분들이잖아요. 물론 다 필요하겠지만요. 네. 그래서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사랑으로 잘 포장해서 어, 이렇게 건의하고 문제 제기하고, 저는 지금은 그래요. 이제 목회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저에게 찾아와서 반대하는 의견을 내는 성도님들은 어, 그런 일들이 가끔 있는데 제가 무조건 그분 말이 맞다고 생각해요. 처음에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 어, 문제 제기를 하실 때 제가 막 제 입장을 설명하려고 그랬어요. 이분들이 자꾸 웃어요. 어, 왜 웃을까? 이상한 표정 짓고 가세요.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이미 저의 답을 다 예상하고 오신 거예요. 목사한테 와서 좋은 이야기, 칭찬하는 얘기는 쉽게 꺼낼 수 있지만 정말 좀 불편할 수 있는 이야기들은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생각하고 왔을 거잖아요. 근데 자기들이 예상한 대로 제가 대답하니까 뭐 웃음밖에 더 나오겠어요? 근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내가 틀렸더라고요. 그분의 지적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예 내 생각으로 이렇게 변명하려고 하지 않아요. 무조건 당신 말이 옳을 거다고 생각하고 주님 앞에서 기, 기도해요. 그러면 분명히 옳아요. 성도님들 말이 옳을 때가 거의 백 퍼센트예요.
아, 내가 이런 부분에서 놓쳤구나. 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는데 내가 부족했구나. 목사도 사람이니까 뭐 잘못할 수 있잖아요. 미성숙할 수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내 입장을 가지고 뜯어 고치려고 하기보다는 어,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목사도 자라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는데요. 네. 뭐 지금 우리는 고래가 춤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뭐 교회에 칭찬도 필요하지만 격려도 필요하지만 정말 오늘 본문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되게 말해라. 그래서 교회를 교회답게, 목사를 목사답게, 성도가 성도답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게까지 자라나는 거. 다른 교회하고 비교하고 그래도 비교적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예요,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예요, 그따구 소리 하지 말고 정말 주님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머리 대신 주님이 명령하실 때 몸된 우리도 머리 대신 주님에게까지 자라나야 하잖아요. 이러한 말씀에 순종하는 것, 오늘 본문이 정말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걸 여러분에게 적용해 보세요. 어, 저에게도 많이 찔리는 본문인데요. 어, 그래서 기도 제목으로 삼고 많이 기도 많이 하는 어, 본문이기도 합니다. 성숙한 개인, 성숙한 공동체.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세상을 어, 하나님께서 우리 통해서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멋있는 인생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